안녕하세요. 저는 필라테스 플랫폼 아카데미 10기를 수료한 황연남입니다. 저는 원래는 호텔에서 근무한 호텔리어였는데 3교대 근무도 힘들기도 했고 또 체력 증진이나 목 어깨 통증이 있었는데 그런 걸 좀 개선하고 싶다고 생각을 해서 필라테스를 시작하다가 많이 개선도 되었고 또 운동을 하는 것도 재미있고 이래서 다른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주고 싶다고 생각을 해서 필라테스 강사가 되기로 마음먹었습니다. <laughs> 저는 일단 자격증 협회를 선택할 때 중요한 점이 집과 얼마나 가까운지, 왜냐하면 연습을 좀 자주 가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고 또 커리큘럼에 대해서도 확인을 좀 했었습니다. 일단 해부학적인 지식이 많이 필요하다고 들었기 때문에 해부학 수업이 긴 곳인지, 또 실전 연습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실전에서의 연습이 가능하게 커리큘럼이 짜여져 있는지를 확인했었는데 그게 필라테스 플랫폼이 좀 적합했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 해부학적으로는 물리치료사였던 원장님이 해부학 수업을 계속 계속 매주 일요일마다 해주시는 게 있었고 또 집과도 일단 가까웠습니다. 또 그 12주간 사이에 또 외부에 있는 사람을 데리고 8번의 수업을 진행해야 하는 그런 커리큘럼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실전에 투입되기 전에 연습으로 외부 사람을 한번 티칭을 해볼 수 있다는 그런 커리큘럼에 마음이 들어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일단 필라테스를 처음 시작하는 분도 계시고 또 자기가 통증이 있어서라든지 아니면 체형 개선을 위해서라든지 자세 교정을 위해서라든지 다 다른 니즈를 가지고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만족을 받을 수 있는 필라테스 강사가 되고 싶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다 다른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해부학적인 공부도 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또 새로 필라테스를 시작하는 분들은 재미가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또 그 강의를 재밌게 이끌어 나갈 수 있는 티칭 능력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부분에서 많이 공부를 하고 싶습니다. 일단 원장님이 두 분이 계신데 두 분 다 제가 질문을 너무 많이 했어서 너무 그거에 대한 답변을 계속 계속 바로바로 피드백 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또 아직도 연락을 하면서 카톡으로 여쭤보고 하고 있는데 그럴 때마다도 바로바로 답해 주시고 그리고 제가 뭐 자신감이 많이 떨어졌을 때도 저의 장점을 더 북돋아 주시면서 할 수 있다고 많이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. 또 같이 수업 들었던 동기들은 12주 동안 어렵기도 했고 해부학 공부도 어렵고 자세를 만들어내는 것도 어렵고 티칭하는 것도 같이 어려웠는데 함께 힘낼 수 있도록 계속 연습 상대가 되어주었고 또 같이 이야기도 많이 나누면서 열심히 할 수 있었던 동기부여가 됐던 것 같아서 감사하다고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.